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흘간의 황금 연휴 첫날인 오늘 많이 더우셨죠? 이 한낮에는 28도 안팎까지 올라 여름 날씨를 방불케 했는데요. 공주시 구석기 축제장과 일반 시민의 시범 개방된 정부 세종청사 옥상정원에는 나들이 인파가 몰렸습니다. 우리 지역 휴일 풍경을 김태욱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지난 1964년 국내 최초로 구석기 유적이 발견된 공주 석장리. 올해로 12회를 맞는 공주 석장리 구석기 축제에는 어린이날 연휴 첫날을 즐기려는 나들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구석기 시대 옷을 입고 옹기종기 앉아 불을 피우며 아이들은 30만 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떠납니다.
고기 구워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가족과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구석기 시대 무기 만들기, 인형극 등 40여 가지 체험 행사가 풍성하게 마련돼 축제장에는 오늘 하루 5만 명의 인파가 몰렸습니다.
가족들 나와가지고 이런 돌도끼도 만들고 이런 체험은 처음이었는데 이런 축제를 맞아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정원 길이만 3.6km, 세계 최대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정부 세종청사 옥상 정원도 오늘 시민들에게 처음 공개됐습니다. 청사 15개 동이 용 모양으로 길게 이어진 세종청사 옥상 정원에는 꽃과 허브류 등 192종의 식물과 잔디밭이 8만 제곱미터에 걸쳐 조성돼 있습니다. 이달에는 옥상 정원이 시범 개방되지만 내년 초부터는 모든 시민들에게 완전 개방될 예정입니다.
와보니까 너무 좋고 또 날씨까지 좋아서 아이들한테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일 아트도 했어요.
어린이날인 내일은 대전과 세종, 충남 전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오늘에 이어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 한낮 수은주는 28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어린이날과 월요일까지 이어지는 연휴를 맞아 이번 주말 대전과 충남 곳곳에서 다채로운 어린이날 행사가 열립니다. 대전시는 시청 남문광장과 보라매 공원에서 어린이날 큰 잔치를 개최해 거리 퍼레이드와 팽이 베이블레이드 전국대회 등을 진행합니다. 대전 중구에서는 은흥정의거리 스카이로드와 서대전 시민공원, 동구는 대전대 맥센터, 유성구는 국립중앙과학관 중앙광장에서 각각 어린이날 행사가 열려 체험 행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충남에서는 부여 백제문화단지에서 오는 6일까지 사흘간 어린이날 대잔치가 열려 백제 계백장군 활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되고 홍주 읍성 일원과 청양군 칠갑산 천문대 등에서도 연휴 기간 어린이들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계속됩니다. 3.1절 100주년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유관순 열사에게 올해 정부가 1등급 훈장을 새로 수여하면서 서훈이 사실상 승격됐는데요. 같은 천안 출신의 독립운동가로 올해 100주년을 맞은 임시정부를 이끌었던 서고 이동녕 선생도 2등급인 서훈을 올려야 한다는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립기념관 인근인 천안시 목천읍에서 1869년 태어난 서고 이동녕 선생. 독립협회에 참여하는 등 국권 회복에 나서다 상하이 임시정부에 합류해 국회의 기원인 임시의정원 초대 의장은 물론 임시정부 주석도 4차례나 맡았습니다. 하지만 이동녕 선생이 받은 서훈은 2등급인 건국훈장 대통령장. 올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그의 삶과 업적이 다시 조명되고 유관순 열사도 사실상 서훈이 승격되자 이동녕 선생의 서훈도 1등급으로 올려야 한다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펼쳐졌지만 참여 인원은 고작 436명에 그쳤습니다. 업적과 활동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입니다.
여러 가지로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동녕 선생님이 그동안에 무슨 교과서라든가 이런 데도 안 나와 있고 또 많이 활동에 비해서 많이 안 알려져 있어요.
최근 김지철 충남교육감도 임시정부의 주역이라는 공적에 비해 낮다며 서훈 승격에 앞장서겠다고 밝히는 등 충청권을 중심으로 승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안시도 올해 11m 높이의 동상을 세우고 영정 제작과 추모각 건립을 추진하는 등 국민적 관심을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기념관 옆에 추모각도 건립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또 서훈 상향 등급을 위한 건의문도 청와대에 보냈고 또 시민운동도 벌이고 있고.
올해는 임시정부 100주년인 동시에 이동녕 선생의 탄생 150주년. 무엇보다 국회에 계류 중인 상훈법 개정안이 통과돼야 서훈 승격의 청신호가 켜지는 만큼 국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쏠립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
한때는 대전의 중심이었던 원도심의 추억을 되살리는 특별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전의 추억과 역사가 문화로 되살아난 현장을 고병건 기자가 안내합니다.
지금은 시민대학으로 바뀐 옛 충남도청입니다. 인상파 작품을 연상시키는 강렬한 붓터치가 눈 내린 대전의 옛 중심지를 되살아나게 합니다. 대전에 놓인 최초의 다리 목척교, 꽁꽁 언 하천에서 스케이트를 타는 어린이의 모습은 정겨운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대전 발전의 원동력이던 기차가 공장과 과수원 사이에 놓인 철로를 힘차게 달려갑니다. 30년 전 대전역 풍경을 담은 한 폭의 그림에서 철도 도시의 발자취를 찾을 수 있습니다. 대전 방문의 해를 맞아 시립미술관이 마련한 특별 전시전으로 대전 원도심 주요 지역의 생생한 역사를 담은 다양한 그림과 조형물, 음악 등이 전시장 1, 2층을 빼곡히 채웠습니다.
대전을 찾는 분들이 대전의 문화적인 새로운 면들을 찾아서 더 많은 곳을 또 가실 수가 있고요. 젊은 작가들이 표현해낸 대전과 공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중장년층에게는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젊은 층에는 대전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할 수 있는 이번 전시회는 무료 관람해 오는 8월까지 계속됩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내일 아침 8시 10분 방송되는 대전MBC 시사 토크쇼 노정열의 시시각각은 일자리 찾아 지역 떠나는 청년들, 문제와 해법은이라는 주제로 토론을 벌입니다. 내일 방송에서는 혁신도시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한 박병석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박영순 대전시 부시장, 김영진 대전참여자치시민연대 공동대표 등이 출연합니다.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